어, 형 먹어. 나 상관없어. 나 삼등 먹으면 돼. 나 갑밥 먹으면 돼. 나 갑밥 오 남았어.
<laughs> 나 폭 던졌어.
나
잠깐 해.
어, 짤수 있어. 나.
기절.
나 죽었다. 나 죽었다.
왼쪽 보고. 먹었다 먹었다. 나이스. 밀어야겠다 근데 이거.
왼쪽에 위에 오른쪽에 있다.
나이스.
맞는다 얘.
이 층 사운드. 아, 바깥, 바깥, 일 층 바깥. 일 층 밀자.
나도 가야 돼.
나 힘 실어줘야 돼 거기.
맞아야 돼, 맞아야 돼.
쟤 내 발소리 들었어. 내 발소리 왼쪽 일부러 들어서 왼쪽으로 갈게.
앞은 위험해.
나이스 산.
저기 뭐지? 형님 쪽으로 가면은 다 먹을 수 있는데.
온다.
있나?
어, 세이덴 디에스다 얘네. 우리 뒤에서 여기 있어.
아, 거기 어때? 튀어.
나이스.
여기 둘.
나이스요. 미쳤다고. 그럼 가자.
미리 있어 쳐봐. 나 이거 템 먹고 갈게.
음.
앞은 위험해.
나이스.
갑시다. 나 그럼 나
아, 오케이. 나이스.
가져, 가져.
더.
두기절.
나이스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나이스. 아, 비켜줘.
나 피좀. 나이스 새끼줄.
새끼절.
우와, 씨, 뭐, 이런 게
씨발. 이네 더, 더 아래?
키오스크다.
나이스.
아이고, 와.
아, 까비. 하나도 안 와.
앞에 저기 있다.
야, 그리고 너네 둘이 가봐. 알았어. 나 내가 잡아줄게.
앞은 위험해.
나이스.
하나
앞은 위험해.
나이스.
들린다. 칼.
아니 개핀데. 나이스, 더 잡아.
일 층에.